이제 로마서의 후반부로 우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배웠던 것이 뭐냐면, 너희가 서로 거치는 돌을 놓지 말아라. 믿음이 강한 자나 약한 자나 다 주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고 주님이 다 그들을 위해서 죽으셨다. 그러니 강한 자나 약한 자나 서로에게 거치는 돌을 놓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서로를 이해하며 용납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이렇게 강조하고 저렇게 강조하고 이방인 중심으로 강조하고 유대인 중심으로 강조하고 그러면서 사실은 계속 거듭돼 왔던 말입니다. 사실은 한 번의 서신으로 쭉 읽혀졌을 텐데 우리는 그 시대 사람이 아니고 그 문화 사람이 아니고 그 언어에 익숙한 사람이 아니라서 이것을 수개월 동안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수개월을 참 힘겹게 들어왔지만 결론은 똑같은 얘기였어요. 그렇다면 바울이 이렇게 장황하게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건 사실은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계속 결론은 똑같은 이야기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것이 정말 중요하고 이 말씀대로 살기가 정말 힘든 거구나, 이걸 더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 그러므로는 아주 중요한 접속사입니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는요, 넓게는 십이 장부터 시작해온 그 말씀에 대한 최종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라고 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접속사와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어, 칠 절 이하의 말씀으로 어, 이방인 유대인과 아, 이방인 기독교인과 유대인 기독교인들 간에 믿음이 강한 자 연약한 자들 간에 주시고자 했던 그 말씀에 대한 이제 결론으로 결론이 맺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접속사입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어떤 구절이 강조되는 거겠어요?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게 강조되는 거겠죠. 근데 이 강조는 단순하게 받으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 명령적인 권고예요. 그러니까 강력한 권고죠. 너희들이 서로 받아야만 한다. 꼭 받아야 된다. 받아야만 한다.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 강조, 믿음이 강한 자나 약한 자나 서로 받아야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 결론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바울이 칠 절에서 무엇을 먼저 꺼내놓고 있냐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으셨다.
아, 이 얘기를 먼저 꺼내놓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으셨다. 이 얘기는 예수님께서 유대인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 구원에 이르게 하신 것이 아니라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이야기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유대인 기독교인들과 이방인 기독교인 우리 모두를 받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더 조금 깊이 있게 봐야 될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셨다, 우리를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이 의미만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태에 놓여 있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가, 여기까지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를 죄 올무에서 해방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의를 갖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때, 그때 인간의 상태는 어떠했다고 우리가 나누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가장 악했을 때, 더 이상 악할 수 없을 정도로 악했을 때, 그때 죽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줄 때 믿음이 강한 자를 위해 죽으셨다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믿음이 연약한 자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도 아니에요. 업적이 많은 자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헌금을 많이 낸 자를 위해 죽었다는 것도 아니에요. 선지자 노릇을 한 사람을 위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를 위해 십자가에 죽은 자를 위해 부어 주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다, 이런 의미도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인간의 상태는 뭐냐면 정말 악 중에 극악을 거듭하고 있는 상태에 놓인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든 인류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우리를 받으신 거예요. 이렇게 오늘 본문에 대한 표현으로 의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잘 오해하는, 종종 자주 오해하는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믿음의 삶을 잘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고, 믿음의 삶을 게을리하고 바르게 살지 못하고 말씀 묵상도 제대로 안 하고 기도도 제대로 안 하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벌 주시고, 굳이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요, 이런 느낌을 우리가 가질 때가 많아요. 저도 그래요. 우리가 문득 이렇게 생각될 때가 있잖아요. 하, 내가 뭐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이 있나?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하세요? 저도 종종 해. 그런 생각을 해놓고 야, 내가 지금 뭔 생각을 하고 있냐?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는 우리 안에 있는 종교성이에요, 그게. 예. 그래서 내가 뭔 잘못을 했길래 하나님 내게 이렇게 벌을 주시는 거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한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하나님 벌 주시는 분인가? 그럴 것 같았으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열심을 내는 자 위해서 죽으셨거나 뭐 성경을 백독한 사람을 위해 죽으셨거나 뭐 이런 기준이 있으셨겠죠. 그러나 십자가에 이미 죽으실 때 인간의 상태는 더 이상 악할 수 없는 최악의 상태였다고요. 그럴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지금 우리가 좀 말씀 안 읽었다고, 지금 우리가 좀 기도생활 게을리한다고, 지금 우리가 좀 하나님을 원망한다고 우리에게 막 벌 주실까요? 그렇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우리의 삶이 너무나 잘못된 방향으로 거듭거듭 해가지고 하나님이 때로는 거센 풍파를 하나님이 일부러 주실 때도 있어요. 어, 일부러 주실 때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게 보편적이지는 않습니다. 그게 보편적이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일반적으로 우리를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물론 기다리실 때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을 수 있게끔 계속 어떤 상황을 안내하고 누군가를 통해서 듣게 하고 때로 우연히 누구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 뭔가를 깨닫게 만들고 때로는 아이의 입술을 통해서도 내가 깨닫게 만드시는 일을 하실 때가 그렇게 자꾸 영적으로 푸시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스스로가 말씀 앞에 부서지고 깨달아서 생각을 바꾸고 삶의 태도를 바꾸고 말씀 앞에 엎드리는 삶의 그런 자세들을 바꾸기, 스스로 깨달아 바꾸도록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것이 대부분의 하나님의 방법이지, 너 왜 그래 하고 그때그때마다 막 다리 몽둥이 부러뜨리고 막 안 좋은 일 생기게 하고 고난을 일으키게 하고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일반적인 일이 아니라 특별한 경우이고, 대부분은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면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고난이 올 때 그냥 어떻게 해요? 피할, 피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죠, 하나님.
그 고난을 겪어야만 우리가 단단해지고 깨달을 수 있고 더 성숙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고난 속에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옛날 고난을 받아라 이렇게 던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오는 걸 보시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그 고난을 피할 수 있는, 피하게 하실 능력이 있으나 우리를 위해 그냥 그 고난을 잘 견뎌내도록 하나님이 놔두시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보편적인 방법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방법이 우리는 사실 싫죠. 내가 이왕 예수를 이렇게 열심히 믿고 있는데 고난이 올 때 그때마다 기가 막히게 피할 길을 내시고 고난이 비껴가고 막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만큼은 예, 기도하면 막 답도 보여주시고 이랬으면 좋지 않을까. 뭘 사기만 하면 막 좋은 일이 생기고 이벤트만 시, 예, 신청하면 막 당첨이 막 되고 막. 예? 다른 사람은 다 어, 못 뽑기에도 안 걸리는데 나만 자꾸 일 등, 이 등 막 걸리고 막 이랬으면 좋겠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장 악할 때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나와 같은 죄인을 기다리시고 그 다음에 용납해 주시고 잘할 거야 응원해 주시고 고난 속에 밀어넣으시면서 나보다 더 안, 나를 안타까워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으셔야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나 같은, 우리 같은 정말 극악한 너무나 죄성으로 가득 찬 나를 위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뭐 하셨어요? 확증하셨다고요. 확증하셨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뭐라고? 그렇죠? 내가 뭐라고 나를 위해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느냐고요. 굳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왜 그렇게 확증하셨느냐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어요. 우리 영을. 죄의 올무에 붙잡혀 있던 우리의 영을 하나님의 자녀의 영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영으로 뭐예요? 소속을 바꿔놓으셨다고요. 이 소속이 바뀐 우리의 이 속사람은 절대 사단의 손에 빼앗기지 않습니다. 우리 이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영은 죽지 않죠. 그렇죠? 악한 영이라도 죽지 않고 선한 영이라도 죽지 않습니다. 선한 영이라는 것은 우리 영이 선하다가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의 자녀로 삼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지 우리가 선하지 않습니다. 악한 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악한 사단의 영에 올무잡혔다고 하는 것이지, 그리고 우리가 그 아담의 범죄 후에 우리 영이 우리의 하나님을 닮았던 심령이 오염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어, 신천지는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이만희로 인해서 이제 영이 살아났는데, 새로운 영이 됐는데, 어, 예수 믿는 사람이 만약에 그 신천지에 있던 사람을 교화, 그러니까 다시 정화시키는 교육기관, 뭐 상록수교회 같은 곳에 데려가서 교육을 시키면 그 살은 영이 죽는다고 이야기를 가르쳐요. 죽는다. 그러니까 가면 안 된다. 가서 때리고 묶어놓고 약을 먹이고 그래서 교화시키는데 그러면 네 속에 있는 살아있던 영이 죽는다. 그래서 지옥 간다. 이걸 세뇌시키니까 교화 프로그램 교화해야 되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더 바르게 가르치는 자리에 들어와서는 막 몸부림치고 욕을 하고 자기 엄마한테 아줌마 고소할 거야 막 이딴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씨비에스에서 팔 부작으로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월화 저녁 여덟 시 반에. 지금 일 부, 이 부가 있고 다음 주에 삼, 사 부 이렇게 갈 터인데 이제 보셔야 돼요. 예. 그래서 주일에 점심시간에 우리가 그걸 좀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저는 사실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 앞에 정직하게 우리가 싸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을 안 하는데 앞으로 자녀들이 걱정이에요. 그렇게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지만 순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오랜 시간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중학생 이상부터는 같이 보게 하려고 해요. 주일에 좀. 다른 날 시간 내서 보기 어렵기 때문에 주일 오후에, 물론 초등학생도 같이 보면 더 좋겠죠. 볼 수 있다면. 그래서 자녀들에게 얘기하셔서 이번 주일엔 좀 같이 보자. 그래서 어, 한 시 좀 안 돼서 보면 우리가 삼십 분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씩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일에 광고할 테니까 그걸 보시면서 아이들한테 어떤 정확한, 예, 그것들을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보셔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은 언제나 무엇을 증거하냐면 사람이 악하다, 이런 사실을 계속 증언해요. 사람이 악하다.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사람은 사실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계속 드러내 보여줘요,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받아 마땅한 존재가 바로 우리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질이 그렇게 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심판하기 원하지 않으신다. 우리에게 벌주기를 기뻐하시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또한 같이 보여주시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과 진노의 대상에서 제외시키실 것을 계속 약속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을 입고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그런 심판과 진노의 대상에서 제외시키는 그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확증하신 거예요. 이 사랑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근데 그 대상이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까지 다 포함하신 사랑이라는 거죠. 그 모두를 하나님이 엄청나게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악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죽으신 것으로 죽으신 것, 성경은 받으셨다라고 표현했는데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칠 절 다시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영광을 돌리셨다. 자, 저를 보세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구속을 완성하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결국 풀어보면. 그렇죠? 그러면 우리같이 어리석고 우리같이 탐욕스럽고 우리같이 무지한 죄인이 뭐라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희생하신 그 사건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고요. 이거 어처구니 없는 일인데. 근데 그것이 정말 창조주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영광이 된대요. 이거 곰곰이 생각하면요, 기가 막힌 일이에요. 예수님을 내어주신 것도 기가 막힌 일이지만 우리 같은 자를 위해 죽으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대요. 영광이. 이걸 뭘로 표현하냐고요. 정말로 한이 없으신, 어떻게 표현할 수 없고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라는 말밖에는 다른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없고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깊고 넓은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 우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받은 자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사랑.
거룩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 같은 예, 죄인을 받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셨는데 우리는 서로를 잘 받지 못하죠. 자꾸 누가 더 옳은가? 이런 걸 가지고 물고 뜯는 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교회는 그런 모습을 참 많이 갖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누가 더 옳은가를 따지지 않고 모든 하나님의 그 불쌍한 죄인 백성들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어요. 따지지 않고 묻지 않고. 근데 우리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은혜를 받은 자로서 서로를 용납하지 않고 내가 더 옳다고 서로에게 덤비고 있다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로 도찐개찐인데, 도찐개찐인데 고, 고 얼마 안 되는 그런 차이 가지고서도 내가 더 옳으니 네가 틀렸느니 하면서 우리 물고 뜯고 누구 하나 피 흘리도록 싸우려고만 하니 이게 참 큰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유일한 유일한 구주로 믿는 믿음 안에 있다면 우리는 빨리 이런 어리석은 싸움을 던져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서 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한 마음 한 입이 될 수 있다면 정말 우리의 삶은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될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교회가 될 겁니다. 그런 공동체가 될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것을 못하는 거예요. 좀 잘났느니 못났느니 왜 저러느니 못하느니 하면서 같은 마음, 믿음 안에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어주신 건데 저, 저 사람은 왜, 저 성도는 왜 저래? 라고 말하죠. 저도 물론 그런 표현 쓰지만 근데 따지고 보면 저, 저 성도가 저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어주신 거예요. 그렇죠? 나에게 적용해봐도 그렇잖아요. 내가 이 꼬라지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어주신 거라고요. 내 힘으로는 이 꼬라지를 벗어던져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나 같은 자를 위해서 죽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 성도도 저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어주신 건데 우리는 그 부분을 잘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쌍히 여겨지지가 않죠. 그러니까 긍휼의 마음이 잘 안 나가지. 비단 누구의 문제가 아니에요. 다 자기의 문제. 자기 안에 다 그런 성향이 있어요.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고 누구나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은 누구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는 말씀이죠. 나에게.
그러니까 누군가만 바뀌면 우리 교회는, 우리 공동체는 하나가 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그 공동체는 끝까지 하나 될 수 없습니다. 누군가가 바뀌어야, 누군가가 변화돼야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믿음 안에 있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주로 믿고 있다는 그 믿음 때문에 그냥 우리가 인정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러면 정말 한 공동체, 한 믿음, 한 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로 들면서 서로 받으라라고 강한 권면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로 들 수밖에 없죠. 왜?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서는 우리가 서로 받을 수 있는 이유와 근거가 없기 때문에 누구를 예로 들 수 있겠어요? 바울도 그런 면에서 연약한 자라고요. 바울도. 바울도 다툼을 한 적이 있단 말이에요. 바울도. 사람을 예로 들어서는 서로 받으라는 권면을 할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밖에 예로 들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점검해야 될 것은 뭐냐면, 누군가를 받는다는 것, 누군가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용납하는 정도의 문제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사실 용납하는 것도 어려워요. 그 앞에서 웃어주는 것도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마음에 이미 금이 가 있는데 가서 웃어준다? 사실 그것도 어렵죠. 그런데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 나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의 그 자녀를 보다 적극적으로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믿음의 교제권 안으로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깨어진 마음의 금이 가서 참 어려운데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를 들면서 바울은 그와 그래도 더 진실하게 교제하고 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이해하고 용납하는, 그래서 가식적인 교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한 믿음의 교제를 나눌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어려운 요구입니까? 그렇죠? 근데 바울이 이렇게 힘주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완벽하게 그럴 수는 없으나 우리가 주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고 덧입으면 흉내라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어요. 무지하게 내 나를 깎는 고통이 물론 있겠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 연단되어지고 성숙되어져 갈 것이고, 그 가운데 분명 이렇게 아름다운 용납과 사랑의 교제가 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육 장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그렇죠? 우리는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함께 가야만 하는 믿음의 지체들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와를 주시면서 돕는 배필이라고 했습니다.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하와가 아담보다 더 못한 존재라거나 아니면 하와보다 아담이 더 고급한 존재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주며 가야 하는 존재고, 그렇게 서로 채워주며 갈 때 하나님의 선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기본 단위가 부부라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관계는 비단 부부의 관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 넓게 이런 공동체 안에 서로와 서로의 관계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누군가의 부족함이 보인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 부족함을 채워서 하나님의 선을 함께 이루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누군가와 함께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사람의 부족한 부분을 보여. 부족한 부분이 보여. 그때 어디 얼마나 잘하나 보자 라든가 내 그럴 줄 알았어 라든가 이런 자세를 갖지 말고 그의 연약한 부족함을 내가 안다면 미리 내가 힘들어도 그 부족함을 채울 수 있도록 뭔가를 더 준비하고 뭔가를 더 배려해서 그가 그 올무에 걸려 넘어지지 않고 함께 갈 수 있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게 성도다움이고 그게 성도의 지혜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 내 그럴 줄 알았어. 어디 좀 보자. 요번에는 좀 바뀌나 내가. 이런 채점하듯이 그렇게 지체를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성경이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인 겁니다. 사랑의 권면은 필요할 겁니다. 사랑의 권면은. 늘 그냥 바라만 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때로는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사랑의 권면을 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을 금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에게 쉽게 이러는 거예요. 채점하지 말아라. 지, 연약한 지체를 채점하면서 막 X자 긋고 다니고 이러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시는 것에 관심을 갖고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십니다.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서 성도를 지적하고 판단하고 점수 매기기 위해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를 높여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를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를 좀 더 이롭게 해줄 수 있을까? 그의 부족함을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채워줄 수 있을까? 이런 시선을 가지고 그 연약한 지체를, 나와 색깔이 다른 지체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서로 받으라는 권면 안에 담겨있는 마음인 거예요. 이게 기초가 돼야 돼요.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렇게 누군가를 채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서 서로를 받으며 정말로 힘든 일이지만 믿음의 공동체가 아름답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서로를 받으며 살아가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또 그런 믿음의 가정, 그리고 그런 믿음의 공동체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